안녕하세요. 프로토소설가입니다. 승무패 33회차 2부 프리미어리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우선 두 가지. 첫 번째, PDF 파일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게시물의 PDF 파일이 클릭이 안 된다는 그 말씀이신가요? 좀 자세히 적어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예. 그리고 그 맨유 감독이 잘하고 있냐? 사실 후뱅 아모림 감독은 제가 예전에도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아직 맨유에서 자기 축구를 못하고 있어요. 맨유가 이렇게, 근데 그 후뱅 아모림이 자기 축구 못하는 게 그 변명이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어떻게 대답하냐면, 제가 그러니까 맨유가 감독을 되게 많이 바꿨잖아요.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될까요? 맨유 감독. 맨유 감독 보시면 퍼거슨 이후가 문제죠. 사실 맨유가 여기 감독 바꿀 때 그 잉글랜드잖아요. 잉글랜드니까 영국이라 그래가지고 모예스가 그때 모예스 잘했거든요. 네, 모예스 잘했어요. 데리고 왔어요. 근데 솔직히 퍼거슨이랑 모예스랑은 색깔이 안 맞아요. 색깔이 안 맞는다는 거는 선수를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바꿔줬죠. 바꿔줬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때는 선수를 바꿔도 누구라 그래야 되지? 호날두? 아, 호날두 아닌데. 호날두 맞나? 그러니까 이때는 이게 맨유의 그 슈퍼스타들이 입김이 셀 때예요. 그래서 모예스가 제대로 못하고 갈리죠. 긱스로. 애들을 잡으려고 긱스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긱스도 역시 잉글랜드고 맨유 레전드고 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감독을 잘해야지, 감독을. 감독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그러니까 축구 선수는 내가 잘하고 다른 선수들이랑 호흡을 맞추면 되잖아요. 감독은 이 선수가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느 범위까지 소화할 수 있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다른 선수들을 어떻게 조합해야 될까를 생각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선수 때 뭐 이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겠지, 그게 아닙니다. 전혀 달라요. 그래가지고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공부하고 공부해가지고 그걸 실전에 적용시키고 또 어떤 선수들을 데리고 오고 뭐 이런 것들을 코치들한테 어떻게 맡기고 또 코치들을 어떻게 조합해가지고 보고서를 어떻게 바꿔 하는 그 경영하는 매니저라 그러잖아요. 경영하는 그거를 해야 돼요. 선수하다 뚝딱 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야기해드렸죠. 뛰어난 감독을 배출한 곳에서는 그 감독을 배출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고. 그 시스템에서 교육을 받아야 돼요. 교육이 필요합니다. 교육 없이 잘하는 감독 있죠. 근데 그건 스스로 준비한 사람들이에요. 펩 가르디올라 같은 사람이죠. 스스로 준비한 사람들은 그 교육이 좀 타고나게 감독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건데 대체적으로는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교육을 받고 훈련이 돼야 돼요. 감독 훈련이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선수랑 달라요. 그러니까 실패를 했죠. 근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판할이라는 괜찮은 감독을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왔는데 문제는 뭐냐? 여기 스타일이랑 판할이랑 맞지 않는 거야. 여기 네덜란드에서 데리고 왔잖아요. total soccer를 해야 되거든. 그래가지고 팬들 기대 못 미칩니다. 팬들 기대 못 미쳐도 판할로 쭉 갔으면 큰 문제가 없었어요. 제가 보기에. 뒤에 다시 부활합니다. 판할의 시스템이 갖춰지고 판할의 선수들이 데리고 오기 시작하면 되긴데 급했어요. 급하다 보니까 결국에 무리뉴를 데리고 왔죠. 무리뉴 데리고 왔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무리뉴로 쭉 갔으면 큰 문제 없었습니다. 근데 무리뉴한테 바라는 건 하늘이고, 근데 현재 지금 여기랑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그래도 무리뉴 스타일의 선수들 데리고 와야 되는데 여기 또 이제 또 대가리 큰 포그바 같은 애들, 그런 애들이 말을 안 들어. 그러니까 팀이 아사리판 났죠. 팀이 아사리판 나가지고 결국에 그래도 꾸역꾸역 해가지고 무리뉴가 여기 보시면 컵을 두 개나 들었어요. 두 개나 들었는데 그래도 안 됐죠. 그래서 결국 중간에 불화가 생겨가지고 무리뉴가 좀 세니까 솔샤르로 바뀝니다. 솔샤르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죠. 그래가지고 솔샤르에서 이제 또 대행으로 이제 또 캐릭을 데리고 왔는데 캐릭도 안 돼. 그래가지고 이제 랄프 랑닉을 데리고, 랄프 랑닉이 보장을 해주고 꾸준히 쭉 갔으면 됐어요. 됐다니까요. 그냥 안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또 테나가 됐고. 스타일이 다 달라. 솔샤르랑 캐릭은 자기가 무슨 스타일을 하는지도 모르는 감독들이에요. 아직 감독으로서 잘 못 잡았어. 여기 판할이나 무리뉴, 모예스는 자기 스타일이 뚜렷한 감독이고. 그러니까 뭐 이도 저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러다가 또 독일에서 랑닉을 데리고 와. 랑닉이 절대 수준 낮은 감독이 아닙니다.
또 어떻게 해. 그래, 안 되죠. 하지만 랑닉은 스타일을 이어가도록 텐하흐를 데리고 왔는데, 텐하흐는 감독을 못했다기보다는 선수들을 제대로 못 사왔죠. 너무 비싸게 사왔어, 선수들을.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책임론도 있는 거예요. 텐하흐 컵 2개나 들었습니다. 무리뉴 다음으로 제일 뛰어난 감독이 텐하흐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판니스텔로이 대행 좀 하다가 몇 경기 대행했죠. 몇 경기 대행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아모림 체제로 왔는데, 제가 왜 이야기를 해드리냐면 스타일이 다 달라요. 3백, 4백, 3백, 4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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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3, 4, 3, 4 막 시스템부터 다 달라, 다 달라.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맨유 선수단이 짬뽕이 된 겁니다. 이거는 잘한다 못한다 평가를 못해요. 자기 선수들을, 아모림은 자기 선수들을 사와본 적이 없어. 아모림이 자기 선수들을 데리고 이제 하기 시작하면 성적이 쭉 오를 겁니다. 다만 그때까지 버틸 수 있냐, 감독으로. 꾸역꾸역 버텨야 돼요, 아모림은. 제가 보기엔 이번에 그 유로파 우승을 못하면 잘릴 것 같은데, 그러면 또 감독 됐고 또 이런 팀 아사리판 납니다. 맨유를 위해서도 아모림이 유로파를 우승해야 되고, 뭐 감독 교체를 해야 된다는 분도 많지만 아니요, 감독 교체하면 안 돼요. 좀 가야 됩니다. 아스널 보세요. 아르테타가 막 88 찍을 때 그때도 데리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결국에 데리고 있으니까 챔스 결승, 챔스 4강까지 진출하잖아요. 결승 아니구나. 우승할 수 있는 클럽을 만들잖아요. 아모림은 아르테타보다 수준이 더 높은 감독이에요, 제가 보기에. 그러니까 아모림한테 꾸준히 맡겨야 돼. 사실 요 무리뉴 체제로 쭉 갔어야 되는데 여기 워낙 슈퍼스타들이 많다 보니까 이때 무리뉴가 슈퍼스타들한테 밀렸죠. 솔직히 밀렸죠. 어린 놈들한테. 애들이 교화가 안 돼. 예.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아모림이 좋은 감독이냐 나쁜 감독이냐를 따지면 전 좋은 감독이라 생각해요. 텐하흐도 좋은 감독이에요. 감독인데 다만 맨유가 지켜주지 못한 거죠. 이거는 구단주와 이사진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모림 체제는 쭉 갔으면 좋겠어요. 저 개인적으로. 쭉 가면 성공합니다. 100%. 100%가 아니라 90% 이상 성공합니다. 충분히 능력 있는 감독이고요. 믿어줘야 돼요. 믿어줘야 돼요. 기다려줘야 된다고. 훨씬 더 전술적으로 아르테타보다 더 안정적인 자기만의 철학이 있는 사람이에요. 선수 스카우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왜 밑에 팀부터 시작해가지고 쭉쭉쭉쭉 올라온 훈련된 감독이잖아요. 위에서 시작한 감독이 아니잖아요. 아래부터 자기가 꾸려왔다고. 맨유라는 팀 충분히 맡길 수 있어요. 맨유가 지금 최상위권 팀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아모림 충분히 소화할 수 있어요. 지금 워낙 이 팀이 갖고 있는 게 많아가지고 그런데 조금 소비하더라도 아모림으로 쭉 가면 성공할 거라 생각합니다. 아, 지금 이 이야기 길게 해버리면 안 되는데 벌써 10분이 떠들었네요. <laughs> 죄송하고요. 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 아, 2부 시작하면 또 아르테타 이야기도 한번 해야 되는데, 그거는 분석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제 할게요. 프리미어리그 제가 감독 이야기에서 틀린 거는 거의 없을 겁니다. 예, 저는 분명히, 예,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는 안 된다고 분명히 강하게 이야기했었고, 뭐, 결과가 이렇게 나와가 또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초반에 잘 될 때도 있었으니까. 그때도 선수 가는 거라고 얘기했죠. 예. 결국에 선수 가는 거 아니었습니까? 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선수들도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리미어리그는 1, 2등은 이제 생각할 필요 없어요. 3, 4, 5, 6, 7 여기까지 챔스 박 터지는 경기를 할 겁니다. 이 팀들은 지금 집중력이 빠져, 거듭 이야기했지만 챔스는 돈 벌러 가는 거예요. 돈 벌러. 구단의 성공을 위해서 가는 거예요. 우승만큼 중요한 게 챔스예요. 노팅엄도 진짜 못 빠져라 뛸 거고요. 다른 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지금 아스톤 빌라가 이제 챔스 떨어지면서 리그에 집중하고, 지금 래시포드 빼고는 전부 다 지금 복귀한 상태. 래시포드 빼고는 전부 다 복귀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엄청 강력한 팀입니다. 지금 결승과 파리 생제르맹을 홈에서 그냥 쥐잡듯이 잡는 거 보셨죠? 예. 그만큼 강해요. 그 밑에 이제 8, 9, 10, 11이 지금 표시가 없는데 맨시티가 지금 FA컵 결승전에 갔잖아요. 그래 FA컵 우승할 거라고 거의 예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FA컵 우승하면 8, 9, 10, 11이 컨퍼런스 리그를 놓고 이제 결전을 치릅니다. 중요하지 않을 수 있다, 가면 손해다 얘기하시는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컨퍼런스 리그가 돈 안 된다는 건 맞아요. 하지만 컨퍼런스 리그가 저 여기 써놨는데 왜 안 보이지? 그 선수들 강등은 이제 의미 없고요. 이 밑에 팀들은 의미 없습니다. 선수들 선수를 팔잖아요. 보시면 뭐 포르투갈 리그나 네덜란드 리그에서 잘 뛰던 애들이 이제 라리가나는 분데스리가로 가요. 세리에는 많이 안 가고, 세리에는 아프리카에서 주로 데리고 오거나 아니면 그 발트 저쪽을 봅니다. 데리고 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이 요즘에 직방으로 또 많이 가죠. 데리고 있는 선수들을 큰 팀에 팔려면 광고를 해야 되는데 그 광고판이 바로 컨퍼런스 리그입니다. 컨퍼런스 리그는 지금 프리미어 리그 팀이 가면 씹어먹을 수 있는 수준의 리그이기 때문에 첼시가 씹어먹었죠. 첼시는 진짜 와, 컨퍼런스 리그 2차전인데도 1차전에 많이 앞섰다고 2차전인데도 풀 로테이션을 돌렸습니다. 엄청나죠. 네. 그런 것도 이번 분석에 포함될 거고요. 네. 그런 게 있다는 거 깔고 시작해야 됩니다. 사실 제가 토트넘을 너무 무시했는데 토트넘이 뒤에 내려앉아가지고 기다리는 축구를 하니까 이겨버리네요. 와, 질 줄 알았는데. 저는 낙첨입니다. 토트넘한테 완전 당하고, 그리고 PSG도 그렇게 잘할 줄 몰랐어요. 그냥 아스날을 믿어봤는데 아스날은 전술적으로 밀렸어요, 경기에서. 그리고 뭐 덴버는 뭐 아쉽게 됐고, 어차피 아스날 틀렸으니까 뭐 대충 아쉽게 됐죠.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힘든 결과가 나왔어요. 제 방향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린 거예요. 예. 보여드린 거고요. 자, 낙첨했습니다. 아, 아깝다. 잘 노렸는데. 아스날 패배 이유를 보시면 이게 아스날이 주말 경기에 이제 2대1로 질 때 보시면 마르티네스, 사카, 외데가르, 파티, 라이스 그대로 뛰었어요. 마르티네스, 사카, 외데가르, 파티, 라이스, 팀버, 살라바, 키비오, 루이스, 화이트, 살라바, 키비오, 루이스, 라야. 선수들이 무쇠 강철인가요? 이러면 안 되죠.
이러니까 파리를 상대로, 파리는요, 이런 식으로 경기 운영 안 했습니다. 경기장 운영 안 했습니다. 선수단. 이게 treble을 만들어 본 감독과 컵 하나 든 감독의 차이예요. 아르테타는 이쁨을 많이 받은, 대접을 많이 받은 감독이에요. 능력에 비해서. 제가 보기에. 아니, 보여준 결과에 비해서. 엔리케는 treble을 했죠. 대표팀도 이끌었죠. 경험이 많은 거예요. 선수단 운영을 어떻게 했는지 조금만 더 보면요. 갈아 넣었습니다. 갈아 넣었어요. 라야 4,710분, 4,710분이죠. 4,710분인데 라야는 국가대표 경기도 뛰었어요. 5,000분 넘게 뛴 겁니다. 올 시즌에만 5,000분 넘게 뛴 거예요. 거기다가 유로 대회도 갔다 왔잖아요. 살라바도 마찬가지입니다. 5,000분 넘게 뛴 거예요. 갈았어요, 선수를. 완전. 데클란 라이스도 마찬가지죠. 예, 영국 대표, 잉글랜드 대표잖아요. 거의 5,000분 가까이 뛴 겁니다. 아니, 이미 다 결정됐는데, 순위를 보면 이미 결정됐는데, 왜 선수를 가냐고요. 쉬다가 챔스 4강전에 풀 투입하면 되는 경기를, 홈에서 1대0으로 져가지고 밀리는 상황인데, 왜 그러냐고요. 이 감독이 오만한 건지, PSG를 우습게 본 건지, 아니면 리그 우승에 도전해보겠다는 뭐 그 열념이 있는 건지, 이해가. 산수 모르나, 산수? 덧셈 뺄셈 하면 노팅엄이랑 지금 6점 차이잖아요. 두 경기 차이라는 거예요. 한 경기만 이기면 확정입니다. 2등을 하나, 5등을 하나 똑같아요. 챔피언스 리그 1번 카테고리에는 아스톤 빌라가 6점이면 한 경기만 이기면 되는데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랬는지. 아쉽습니다. 그냥 뭐 그 정도로 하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줄여보면, 첼시랑 뉴캐슬을 아직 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무승부를 했는데 첼시가 로테를 돌렸거든요. 완전 풀로테를 돌려버려가지고 그러고도 이겼죠. 내가 그렇게 잘했나 싶은데 첼시의 풀 로테가 이거 주말 경기에 엄청, 에휴, 근데 솔직히 뉴캐슬도 잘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무승부로 찍었는데 아직 선택을 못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한 거고, 맨유 웨스트햄은 맨유 이제 빡시게 뛰었으니까 쉬어야죠. 라스트 홈 경기 남아 있을 겁니다. 맨유. 그래서 이제 맨유랑 토트넘은 의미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긴 했는데, 맨유는 제가 보기에는 휴식을 줄 것 같아요. 맨유는 휴식을 줄 것 같은데 토트넘은 모르겠네요. 솔직히 지금 시즌 막바지 이럴 때 여유가 생기면 첼시 보세요. 첼시. 유로파 리그에 어린애들 다 투입시키잖아요. 첼시. 그런 경기 운영을 제 바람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됐죠. 예. 좀 이렇게 됐는데, 풀럼 홈경기니까. 예. 에버턴이 빡세게 덤빌 수 있긴 있는데, 그렇게까지 보지는 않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하긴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축을 잡고요. 우선. 풀럼. 이렇게 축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축을 잡고요. 나머지 경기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쓸데없는 얘기를 너무 길게 해가지고, 예, 지금 본 분석은 시간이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예, 뒤로 돌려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제일, 예, 노다지입니다. 예, 울버햄튼이랑 브라이튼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순위를 보면 울버햄튼은 이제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고 브라이튼은 하나 걸려 있죠. 예, 컨퍼런스 리그. 그것도 맨시티가 우승했을 때나 가능한 거예요. 크리스탈 팰리스가 우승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예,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거기에 집중할 것 같고요. FA컵에. 그래서 아마 로테를 돌릴 가능성도 큽니다. 자, 그렇게 생각이 되고, 울버햄튼과 브라이튼은 총 45번의 맞대결에서 20승, 울버햄튼은 9승, 무승부 16번. 그래서 브라이튼이 울버햄튼보다 조금 더 좋네요, 성적이. 2000년대에선 브라이튼의 성적이 더 두드러지죠. 그리고 또 최근 프리미어리그 5경기에서 브라이튼은 1승 2무 2패를 기록했고요. 요거 좀 문제죠. 브라이튼은 6대0, 그리고 브라이튼과 그 울버햄튼의 6대0 대승 양팀 역사상 최다 점수차 승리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4년, 요거는 지울게요. 제가 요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최근 팀 성적 보면요. 울버햄튼이 지금 미친 듯이 잘하고 있어요. 4승 1패. 브라이튼은 1승 2무 2패. 뉴캐슬과 무승부, 웨스트햄 상대 승리. 뭐 최근 5경기에서 9골을 했지만 11실점해야 좀 그렇고요. 득점자가 분포가 다양하게 돼 있다는 게 좋죠. 하지만 5경기 연속 클린시트 실패, 평균 1.8점을 실점하고 있습니다. 경기당. 양팀 최근 경기력 차이는 홈 원정에서 뚜렷하고요. 울버햄튼은 홈에서 승률이 높고 브라이튼은 원정 3연패 위기 속에서도 다 공격의 다양성을 바탕으로 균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뭐 전술적으로 보면 뭐 브라이튼, 예. 휘르체르라니까 자꾸. 뭐 대충 뭐 이렇고요. 예. 공격의 핵심 마테우스 쿠냐가 이제 다른 팀으로 갈 수 있죠. 예. 플레이 스타일 보면 뭐 1대1 돌파 성공률도 높고요. 유효 슈팅도 뛰어납니다. 예. 부상 영향이 있는데 지금은 없습니다. 브라이튼은 이제 루이스 덩크라는 좋은 수비수가 있고요. 세트피스 상황에서 4골 2도움으로 기여하고 있고, 베나케와 웨스터의 조합으로 평균 1.8점 실점이, 그러니까 바나케와 웨스터 조합일 경우에 평균 1.8점 실점인데, 이 선수가 나올 경우에는 실점이 줄어듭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경기에는 나옵니다. 나오고요. 예, 웨스터도 나오고 다 나와요. 수비적으로 안정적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까지 보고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 두 팀의 상대 전적하고 무승부가 상당히 많고 브라이튼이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 살짝 우위에 있습니다. 5승 3, 5승 2무 3패? 뭐 이 정도 되네요. 의외로 무승부가 많이 안 나오네. 두 팀 상당히 많이 만났어요, 최근에. 최근에 많이 만났고요. 이렇게 보면 FA컵도 만났구나. 예, FA컵도 만나고 해가지고 좀 많이 만났는데, 일단 무승부가 가장 땡기는 경기이긴 한데, 최근에 울버햄튼이 보시면 맨시티, 레스터, 맨유, 토트넘, 입스위치 이길만 했죠. 웨스트햄, 사우스햄튼 이길만 했죠. 에버턴 비길만 했죠. 본머스, 풀럼 좀 어느 정도 칼이 있는 팀한테는 졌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경기는 결과적으로 좀 브라이튼 승을 보고요. 브라이튼이 이길 것 같아요. 네, 브라이튼이 이길 것 같고, 다음 여기 이제 본머스랑 에스턴 빌라입니다. 이 경기는 제가 이렇게 길게 분석을 해놨는데 뭐 솔직히 역사적 이런 거는 큰 의미 없어요. 왜 에스턴 빌라가 한번 step up, 그러니까 퀀텀 점프를 한번 뛴 상태의 팀이기 때문에 큰 의미. 사실 본머스도 퀀텀 점프라고 해야 될 정도로 팀이 개선된 건 사실입니다. 둘 다 좋은 감독이 있는 이라올라 감독과 우나이 에메리 감독, 예, 동양이에요. 동양이고, 두 감독이 둘 다 좋은 감독이고 능력이 있는데, 요 경기는 뭐 주요 변수 예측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본머스보다 에스턴 빌라 승리를 봅니다. 왜냐면 에스턴 빌라가 지금 챔스가 걸려있고, 최근에 에스턴 빌라는 엄청 강력한 팀으로 다시 변모를 했어요. 뭐 선수한테 아쉬운 점은 좀 있지만 팀 자체의 단단함과 전술 소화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챔피언스, 유럽 최강팀들 상대로 경기를 했기 때문에 그 자신감이 남다르거든요. 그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면 이 경기는 에스턴 빌라가 앞으로 계속 이길 것 같아요. 남은 3승을 다 할 것 같아요. 이 경기만 이기면. 그러면 챔스에 다시 가겠죠. 그런 걸 기대하면서 예, 이렇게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6경기 다 나오죠. 예, 이렇게 분석을 마치고요. 쓸데없는 얘기 좀 많이 했는데 이해해 주시고, 제가 원래 쓸데없는 얘기 하잖아요. 좀 이해해 주시고, 또 댓글로 남겨주신 이야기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예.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예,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원래 2월 될 줄 알았는데 2월 안 돼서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뭐, 그거 드신 분은 진짜 박수 쳐드려야 돼요. 대단한 거 하신 거예요. 아마 역대 승무패 1등 중에 가장 뛰어난 분이 아니신가 싶네요. 그 정도. 거의 뭐 탑을 다툴 정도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